가. 여기 보급 있다.
보급에 사람 있어. 뛰어서 가서 먹었어, 쟤.
붙는다고?
보급이 어디 있는데? 우리 그냥 집으로 가면 돼?
아씨, 놓쳤다.
어, 집으로 가.
까비다. 이쪽 컨테이너 뒤로 붙었어, 한 명.
어디, 핑.
그래?
그리고 멀리 하나 있고, 길리 입은.
차소리. 이거 쏠,
예.
붙으려고? 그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 이미 붙었어. 좀 도와줘!
뭐야?
말을 해야.
잡았어, 잡았어.
빠지냐.
잡았어, 잡았어.
하나 더 있어, 더 있어!
둘이야, 둘.
아, 가지마! 안 잡았네, 씨.
근처에서 가까운 데 싸우는데? 여기 있다, 보인다.
왜?
흥, 잡았다.
맞다. 에이. 뭐야, 내 수류탄 잘못 던졌는데 뽀로킬이다, 이거.
응, 응.
내가 앞으로 수류탄 던지려다가 여기 앞에 바위 맞고 튀었거든, 뒤로?
대박이네. 살살 기어가야겠다, 그냥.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맞아.
오케이, 오케이.
백육십오 에스. 우리 있던 오두막.
그럼 뒤로 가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사람 한 명 누웠어.
몇 초 안 남았어요, 지금. 뒤로 가야 돼.
가는 거 이거 다 보일 텐데.
쟤도 어차피 와야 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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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른쪽에 소리. 있다. 저기 백십오, 구십오.
잡았어요. 기절.
백십오, 구십오, 백오. 아, 근데 이거 보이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가 냅두고 가죠, 그냥.
뛴다. 옆에 세 명.
쟤네 안 보여. 오면 쏴야겠다. 치코리타 들어가서. 나 보이나?
뒤에도 한 명. 아, 나 기절. 한 명 남았다. 수류탄.
네, 봤어요, 봤어요.
연막 쪽에.
다, 다 잡았다. 형, 살, 살 수 있나? 지금 위험한데, 이거, 씨.
어? 살려줘. 못 살리겠다. 연막 없어?
눈 연마?
개 위험한데. 수류탄 죽었다.
킬 떴는데?
어? 여기 살려, 살아있네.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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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애니에. 내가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두 명 잡았네.
뭐야, 이거 연막?
아, 갑바가 없다. 사 대 이일 수도.
연막 여기다 왜 뿌린 거야? 네, 나이스.
어? 누가 한 명 잡았다.
근데 바로 사망, 쟤. 나머지 세 명일 수 있겠다, 그러면. 그러게요. 알 수가 없는데.
연막에 있던 애를 잡은 건가?
뭐 안 보여, 아무것도. 씨, 쟤 망했다, 씨.
야, 야, 자기장 왔다. 뛰어야 돼.
차 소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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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위까지.
집에?
저 집에 있어.
근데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
집에서 한 명 봤어, 일단.
잠깐만요. 아이고, 씨.
연막 있냐?
저쪽에 쏘네. 우리 위치 안 해. 일단은 연막 뿌리고 가죠. 여기 앞에다 하나 던질게요. 근데 저기 갈 수 있나? 은폐, 엄폐가 없는데? 저기 아예?
누워, 누우면 되지 않을까, 그래도?
응? 가자, 가자, 가자.
간다.
어, 봤어, 봤어, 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 차 섰어. 나 누웠어.
네, 잠깐.
이거 연막 네 거냐? 야, 화염병.
다른 팀.
어?
아, 제가 본
다른 팀이네, 차는. 차랑 싸우잖아, 지금.
연막 없어요, 저 이제. 잡아야 돼.
아, 나 이거 죽었다.
어디 있어?
아, 이게 나 보네.
아이씨. 까비. 많이 잡았는데, 그래도.